2021년 미국 바이든 정부가 국가 사이버 보안 강화 행정명령을 통해 연방 정부 시스템의 제로 트러스트 아키텍처 도입을 발표했습니다. 이후에 이 미국을 주도로 어떠한 것도 신뢰하지 않고 검증한다는 철학을 가진 제로 트러스트가 글로벌 사이버 보안 전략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내에서도 원격 및 재택근무 활성화에 따라 클라우드 인프라 도입 기업이 확대되면서 새로운 보안 정책들이 요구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제로 트러스트 환경 구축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정부도 다양한 정책과 사업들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엔 국가 망분리 개선안의 핵심인 다중 보안 체계 정책을 발표하면서 제로 트러스트 기술이 또다시 보안 시장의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높은 매출액 성장률과 함께 19년 연속 흑자를 기록한 네트워크 접근 제어 전문 기업인 지니언스의 증권가가 주목했습니다. 지니언스는 신사업 영역의 다각화보다는 네트워크 접근 제어 부문의 사업 역량을 집중하면서 전문성을 확보해 왔는데요. IoT 클라우드 환경에서 제로 트러스트 보안 환경까지 지원하는 NAC 기술 개발로 세대 교체를 발빠르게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NAC 시장은 지난해 약 113억 달러 규모로 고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니언스는 네트워크 보안 산업 내에서도 이 시장 경쟁력 유지를 위해 연구개발비를 매출액 대비 약 15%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또 타사의 모방 행위 방지를 위해 특허권, 상표 서비스권 등의 지식재산권 보유로 이 자체적인 진입장벽을 형성했습니다. 지니언스의 대표 제품인 Genian NAC 솔루션은 기업의 내부 네트워크 보호 기술로 공공조달 점유율 62%를 차지했는데요. 여기에 네트워크 보안 패러다임 전환의 중심에 선 제로트러스트 보안과 관련해 지니언스는 과기정통부가 발주한 2024년 제로트러스트 도입 시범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지니언스는 ZTNA 기반의 PEP 개발을 연구 분야로 담당했는데요. Genian ZTNA가 사용자 위치와 관계없이 안전한 접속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사용자 인증 상태와 권한에 따른 앱 접속 승인, 차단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특히 지니언스의 EDR 제품은 안티 랜섬웨어 모듈을 최초로 탑재해 기술력 우위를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EDR 시장 역시 연평균 성장률은 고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니언스가 보안시장 트렌드에 따른 제품 다변화로 사업 안정성을 더욱 높이고 있다고 증권가는 평가했습니다. 현재 지니언스의 EDR 사업은 정부와 지자체 등 고객사를 확보하며 시장 점유율 78%를 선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매출액 429억 원, 영업이익은 65억 원을 달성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올해 상반기 제품 매출 비중은 81.3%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 IR협의회는 올해에도 NAC와 EDR 사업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성장세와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니언스는 해외 시장 공략에도 적극 나서고 있는데요. 2016년 미국 현지 시장 진출을 위해 자회사 지니언스 USA를 설립하고 글로벌 시장을 본격화했습니다. 현재까지 아태, 중동 지역 중심으로 공급망을 확산하면서 현재는 다양한 글로벌 고객사를 확보했습니다. 지니언스의 해외 수출 규모는 약 10억 원 정도에 달합니다. 지니언스의 기술력은 해외에서도 인정받아 국내와 아태 지역에선 유일하게 가트너 NAC 마켓가이드 대표 기업으로 3년 연속 선정된 바 있습니다. 증권가는 AI 활성화와 신성장 동력으로 등장한 EDR에 대한 수요 역시 크게 증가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데요. 최근 사회적으로도 큰 이슈가 된 딥페이크와 APT공격 등의 신변종 사이버 공격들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지니언스 역시 이 사이버 공격 추세에 대응하기 위해선 EDR 같은 최신 보안 솔루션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니언스는 제1금융권, 증권, 보험사와 같은 보안 중시 기업들에도 EDR 솔루션 제품 공급을 시작했는데요. 이와 관련 한국기술신용평가는 EDR 매출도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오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제로트러스트 보안 모델 확산으로 Genian ZTNA 제품 수요 확대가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기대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한편 지니언스는 EDR 솔루션의 차기 제품으로 XDR 제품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